100세 장수 시대의 60대는 노년이 아니라 장년으로 불립니다. 100세를 넘어 120세 시대를 이야기하는 현재 60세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야 할 60대. 또 다시 어떻게 살 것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노년기야말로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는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60대는 인생 이막의 출발점이며 새로운 청춘의 시작입니다. 나이가 드니 눈가의 주름은 자글자글 늘어가고 몸도 이곳저곳 쑤시고 아프지 않으신가요? 저도 나이 50이 넘으니 이유 없이 아프고 말 안 통하는 배우자 때문에 몇 년은 더 늙었는데요. 최근에 어디서 60대 후반 같다는 소리를 들으니 요즘은 동안인 사람들에게 자꾸 눈길이 갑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늙어요. 패션 디자이너 코코 샤넬은 20살의 얼굴이 자연의 선물이고 50살의 얼굴은 당신의 공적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중년 이후의 얼굴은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한 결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얼굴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지방이 위축되고 쪼그라들면서 중력 방향으로 처지고 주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나이가 들수록 뭔가 귀여우면서 어려 보이는 얼굴이 되고 누구는 실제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주름이 많은 얼굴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런 차이는 왜 나타나는 걸까요? 주변 사람들보다 10년은 더 건강하고 젊어 보이고 싶지 않나요? 오늘은 최강 동안인 세월을 거스르는 93세 이길여 총장의 건강 비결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분은 바로 우주 최강 동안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올해 93세 이길여 가천대 총장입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나이가 들기는커녕 점점 더 젊어지고 있어서 주변에서는 이길여 총장은 늙지 않는 뱀파이어가 확실하다는 이야기가 설득을 얻고 있는 정도입니다. 지금부터 이길여 총장의 인터뷰 내용 중 어떻게 하면 90세가 넘어도 건강하면서 또래들에 비해 40년은 젊어 보일 수 있는지 그 비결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동안 비결 첫 번째, 외로움을 타지 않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매일 담배 여러 개를 피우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조기 사망 가능성을 최대 69%가량 높이고 심장병 위험, 뇌졸중 위험도 커질 뿐만 아니라 우울증과 치매, 그리고 면역력 약화에도 상당하게 많은 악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이길여 총장은 미혼인데 평생을 혼자 살면서도 전혀 존재의 외로움이나 이성의 부재로 인한 외로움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눈만 뜨면 밤이 될 때까지 바쁘게 일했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다. 인간은 원래 외로운 존재입니다. 따라서 외로움을 타지 않으려면 잡생각을 할 시간이 없어야 합니다. 즉 바빠야 하는 것이지요. 일로 바쁘던, 친구를 만나 놀던, 잡생각이 들지 않도록 항상 바쁘다 보면 외롭다는 생각을 할 겨를도 없게 됩니다. 외롭다면 혼자 가만히 있지 말고 동네 친구를 만들어 운동과 같은 취미 생활을 함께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동안 비결 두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이길여 총장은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생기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하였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더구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체계의 노화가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누구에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생활의 활력이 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는 피부로 가는 영양분을 빼앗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녀의 높은 자존감과 독립심, 그리고 매 순간 행복하게 지내려는 멘탈을 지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내가 어떤 색안경을 끼고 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검은색 안경을 끼면 세상이 검게 보이고 노란색 안경을 끼면 노랗게 보입니다. 긍정이라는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면 모든 일이 좋게 보이는 원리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살아간다면 일상에서 스트레스는 멀어지고 행복한 일들이 넘쳐나면서 살맛나는 세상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과 동안도 따라오는 것이 아닐까요? 동안 비결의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얼굴에 주름이 하나도 없는 것보다 더 신기한 것은 90대의 나이임에도 허리가 굽지 않고 꼿꼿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근력입니다.
어느 90대 노인이 똑바로 직립보행을 할 수 있을까요? 이길여 여사는 허리가 꼿꼿할 뿐만 아니라 균형 잡힌 몸매를 갖고 있다는 것인데, 이는 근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근력 유지 비결은 요가와 같은 스트레칭을 수십 년간 매일 아침 하루도 빠짐없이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요가와 같은 스트레칭은 근육의 피로도를 줄여주고 유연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근육의 수명도 늘려줍니다. 또한 자세가 올바르게 유지할 수 있게 바로 잡아주는 기능도 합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하루 1시간 이상 산책을 한다고 합니다. 걷기는 심혈관 건강과 혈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허리 통증과 같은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이 감소되고 신경세포 활성화를 통해 스트레스와 우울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길여 총장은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실내에서 반드시 러닝머신이나 스테퍼로 대신한다고 합니다. 동안 비결 네 번째, 물을 많이 마시고 절대 짜지 않게 먹고 소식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지겹도록 많이 듣는 말입니다. 그만큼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수분 공급은 건강에 필수적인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수분 공급은 피부 건강, 신경 기능, 소화 및 신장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땀, 호흡, 배뇨 및 배변으로 인해 하루 종일 체내에 있는 수분을 소비합니다. 우리 몸의 70%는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0% 정도의 수분만 부족해도 심장마비, 심근경색 등의 질병의 위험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을 많이 마시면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포만감이 증가하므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을 무조건 많이 마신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닙니다. 물 외에도 먹는 음식으로 수분이 부족하면 갈증을 느끼기 때문에 그때만 물을 마시면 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너무 과하지 않은 적당한 수분 공급은 몸에 이로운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식사와 식사 사이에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서 체내 노폐물을 잘 배출되도록 도와주면 이길여 총장과 같이 노화를 늦추는데 한몫할 것입니다. 또한 이길여 총장은 음식을 짜게 먹지 않고 저염식을 즐기고 절대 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염분과 같이 짜게 먹으면 고혈압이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저염식을 즐기면 무엇보다 혈압 관리가 수월합니다. 또한 고혈압을 처음부터 딱 막아 놓으면 노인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과식 또한 수명을 줄이고 여러 가지 성인병을 불러오는 재앙입니다. 맵고 짠 맛에 중독되면 결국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셈입니다. 일시적인 즐거움을 위해 건강을 포기하실 건가요? 동안 비결 다섯 번째, 자신의 일을 꾸준히 하는 것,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이길여 총장은 20대 시절부터 90대인 지금도 은퇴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항상 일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자신의 소임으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길여 총장은 잠을 조금 자서 주어진 내 인생보다 3배는 더 산 것 같다. 4시간 이상 자면서 성공할 생각하지 말라고 주변에 말한다며 멈추면 죽는 것이다. 죽을 때까지 일해야 사는 것이다. 라는 말을 철학으로 삼고 있으니 일에 대한 그녀의 열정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93살의 나이에도 대학 총장이자 재단의 회장, 신문사 회장으로 현직에 있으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노화가 촉진되는 시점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을 놓거나 새로운 것에 대해 흥미를 잃어가는 시점부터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어린아이처럼 늘 호기심이 넘치고 새로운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태도를 유지하고 산다면 노화는 당연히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에서 은퇴하는 50, 60대 사람들을 보면 직장에서 은퇴 후에 급격하게 노화가 촉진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은 사회생활과 호기심 어린 열린 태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길여 총장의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얼굴 동안 유지하는 거 힘들지 않죠? 알고 보면 특별한 비법이라기보다는 이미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내용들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 운동과 먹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건 바로 수면입니다. 보통 늙으면 잠이 없어진다고 하죠. 저녁잠이 많고 새벽잠이 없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다 깨거나 화장실에 가는 일도 잦아지고 잠시간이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늙으면 젊을 때보다 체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덜 자도 괜찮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늙어도 젊을 때처럼 깊게 충분히 자는 것이 필요하지만 뇌 기능이 퇴화되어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고 이에 따라 잠을 통해서 충분한 휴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생활에 몸이 적응하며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수면 시간 부족과 수면의 질 저하가 비만이나 심장질환, 당뇨 등의 여러 육체적인 질환을 포함하여 치매 같은 정신건강 악화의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 잠이 줄어드는 현상을 극복하려면 낮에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적정 수면 시간은 8시간 정도입니다. 이것보다 적게 자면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수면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늘 같은 시간에 잠에 들고 잠 자기 전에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피하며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등 생활 속에서 숙면을 위한 노력을 실천해야 합니다. 낮에 햇빛을 보며 활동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낮 활동을 통해서 에너지 소모를 하지 않으면 밤에 숙면을 취하기 힘들어집니다. 또한 밤에 깊게 잠을 자기 위해서는 낮잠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은데 못 견딜 정도로 힘들다면 20분 정도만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결국에는 밤잠을 빼앗아가는 행위이기 때문에 되도록 짧은 시간만 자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이유 중 하나인 마그네슘 부족을 막기 위해서 마그네슘이 풍부한 콩이나 표고버섯, 참깨, 잣, 우유 등을 챙겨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조금 망가지셨다고 그냥 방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작은 실천을 통해서 완성되는 법입니다. 100세 시대는 이젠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시대입니다. 아니 120세까지 갈 수도 있는 현실 앞에 인공지능, 급속도로 발전하는 의학 등 100세는 기본입니다. 100세 시대의 60대는 노년이 아닙니다. 청춘 중년, 꽃중년, active senior green age. 새로운 신조어를 만들어내는 애매하게 젊음과 늙음에 걸쳐 있는 나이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긴 세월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번엔 외적으로 우리가 관리해야 할 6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관리를 잘하자.
삶의 흔적이 묻어나는 얼굴에는 주름, 검버섯, 점, 기미 등이 남아있지만 의학의 힘을 조금 빌려서 검버섯도 제거하고 레이저로 피부 탄력도 좀 높이고 주름도 엷어진 모습을 거울로 보면 젊어진 느낌에 매일이 새로운 활력과 즐거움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 멋진 옷차림으로 살자. 현대는 나이를 불문하고 자기를 표현하는 당당한 패션이 인정되는 시대입니다. 젊은이들의 패션을 눈여겨보고 같이 콜라보해 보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나이의 굴레를 벗어나 나만의 개성 있는 패션 연출로 멋지게 살아갑시다. 세 번째, 근력 운동을 하라. 나이든 체형을 경계하세요. 가늘어지는 팔다리와 복부 비만의 체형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60대 꽃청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변해가는 체형과 급격하게 진행하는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이 필수임을 명심하세요. 네 번째, 모발 관리를 잘하자. 모발의 양에 따라서 최소 10년을 넘나들게 됩니다. 그리고 헤어스타일의 변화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에 따라서 모발 편차가 많은 게 사실이지만 철저한 관리와 스타일 변화로서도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멋지게 변한 내 모습이 나에게 활력을 주고 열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이 모여서 인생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다섯 번째, 표정 관리를 항상 신경 써라. 나이를 의식하는 듯한 표정으로 경로사상의 주인공이 되지 마세요. 그렇게 행동하는 순간 표정 하나하나에서 세월의 진부함과 고루함이 묻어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내가 주위 사람을 돕겠다는 자신감과 겸손함이 청년 같은 푸르름으로 비칠 것입니다. 입꼬리는 항상 귓가에 걸어두고 밝은 눈웃음과 또렷한 발음으로 주위 사람들을 대하면서 60대의 청춘 언니 오빠로 살아갑시다. 여섯 번째, 향기로운 60대가 되자. 옛말에 때 빼고 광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자주 씻고 위생적으로 청결함을 유지하도록 해야 하며 나만의 향기가 있는 향수를 찾아 정해놓고 은은하게 뿌려주는 센스가 절대 지나침이 아님을 명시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수영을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게 되면 관절이 약해지면서 무릎이나 팔꿈치, 어깨가 아프게 됩니다. 하지만 수영은 이러한 체중의 부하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충격은 감소하면서 운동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운동과 비교해서 운동량이 크기 때문에 체중 감소나 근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영이 결국은 생존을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60대가 되어서라도 배우게 되면 자신의 멋진 모습을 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우자나 손자들과 바닷가에 놀러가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자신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나이는 살아온 연수를 한 살씩을 더해가는 숫자적 나이, 체력이나 건강도를 측정하는 건강 나이, 정신 상태를 도표로 표시하는 영적 나이 등이 있습니다. 인생의 4분의 1은 성장하면서 보내고 나머지 4분의 3은 늙어가면서 보낸다고 합니다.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하루는 저녁이 여유로워야 하고 1년은 겨울이 여유로워야 하며 일생은 노년이 여유로워야 하는 사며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름답게 죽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참으로 어려운 것은 아름답게 늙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늙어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을 웰빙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죽은 것을 웰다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답게 늙는 것을 웰에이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답게 늙어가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답게 늙어가기 위해서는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노년 생활을 활발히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감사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결코 행복하고 평탄한 삶만 살지는 않았습니다. 실망과 실패, 잃어버린 것들, 비극적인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들은 살면서 받은 크고 작은 선물들을 감사함을 자아내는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을 갖추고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보인다고 합니다. 둘째, 아름답게 늙어가기 위해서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4가지 고통이 따르는데 질병과 고독과 빈곤과 역할 상실입니다.
점점 체력과 정신력을 상실하며 의욕과 열정을 잃어가게 됩니다. 노년을 초라하지 않고 우아하게 보내는 비결은 사랑, 여유, 용서, 아량, 부드러움 등입니다. 특히 핵심적인 요소는 열정인데 아브라함은 100세의 아들 이삭을 낳았고 모세는 80세의 민족을 위해 새로운 출발을 하였다고 합니다. 노년기에도 열정을 가지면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최대 업적의 35%는 60, 70대에 의하여 성취되었고 그리고 23%는 7, 80세 노인에 의하여 그리고 6%는 80대에 의하여 성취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역사적 업적의 64%가 60세 이상의 노인들에 의하여 성취된 것입니다. 셋째, 인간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초라하지 않으려면 대인관계를 잘하여야 합니다. 즉, 인간관계를 나 중심이 아니라 우리들 중심으로 가져야 합니다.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인생에 실패한 이유에 대하여 조사를 했는데 전문적인 기술이나 지식이 부족했다는 이유는 15%에 불과하였고 나머지 85%는 잘못된 대인관계에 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그만큼 인간관계는 살아가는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은 말이 많아지고 이기주의가 강해집니다. 노욕이 생기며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인간관계는 중심축이 무엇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질 중심의 인간관계는 나이 들수록 초라해지며 일 중심이나 나 중심의 인간관계도 나이가 들수록 초라해집니다. 하지만 상대를 배려하는 인간관계를 중심에 두고 살면 나이가 들어도 찾아오는 사람이 많고 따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라는 말이 모든 게 함축되었습니다. 넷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살기. 목사이자 작가였던 노만 빈센트 필은 100세 가까이 살았습니다. 그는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아라. 하루를 충만히 살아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일랑 접어라. 매일매일을 취하고 그것이 주는 풍부한 기회를 잡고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권면합니다. 다섯째, 신앙심이 제일 중요합니다. 늙어가면서 희망도 없고 친구도 다 떠나고 가족마저도 짐으로 여길 때 신앙마저 가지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다 잃게 되고 맙니다. 이 세상 다 나를 버려도 절대자만은 나의 참 친구가 되어줍니다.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는 절망의 구렁텅이에서도 신은 나의 구원이 되어주며 점점 다가오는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는 힘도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나이 먹은 사람에게 신앙은 빛이요, 생명이요, 꼭 있어야 할 보험인데 나이가 들수록 신앙이 더 절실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결승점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최선을 다해 뛰어야 합니다. 후반전의 인생은 쓰고 버려진 여생이 아니라 새로 시작하는 후반생이어야 합니다. 인생의 주기로 보면 내리막길 같지만 새 인생을 시작할 때입니다. 사람답게 사는 웰빙, 인생은 아름답게 늙는 웰에이징 하다가 소망 가운데 죽는 웰다잉으로 하늘나라로 떠나야 합니다.